안녕하세요. 5월 3일 1시 반 2층 베들레헴 성전에서 청년부 예배가 진행됩니다. 많이 참석해주세요.
네, 보고 싶은 청년들을 찾아가는 프로젝트는 계속되니까요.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 보고 싶은 청년들을 찾아가는 프로젝트 위 퀴즈 다음 주에 봐요.
퀴즈.
<laughs>
아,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도 안 오시네. 어, 왔어? 큰 자기 왔어?
아, 미안. 작은 자기 늦어서 미안.
어.
<laughs> 코로나 때문에 코가 막혀서 늦었어.
아, 그거 바뀌었어?
아, 이제 우리 이제 뭐 하기로 했지?
우리 그 프로그램 하기로 했잖아.
어떤 프로그램이었더라?
청년들 찾아가는 프로그램. 한번 가볼까?
아, 그러면 이제 늦었지만 지금 한번 출발해 볼까요? 할까요?
가자.
안녕하세요. 이번에 보고 싶은 청년들에게 찾아가는 위퀴즈.
아, 제가
<laughs> 온더블럭 한다며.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보고 싶은 청년들에게 찾아가는
퀴즈.
네, 이번에 만나본 청년은요, 바로 우리 그 작년까지 회장직을 맡았다가 이번에 저희 교회 간사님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분이죠. 바로 최동현 간사님입니다. 일단 청년들에게 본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올해 26살, 이제 작년까지 회장을 맡다가 올해 인터넷 강의를 듣고 있는 26살 20학번 최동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디 학교인지도.
아, 목원대학교 신학과입니다. 네.
지금 현재 근황이 어떻게 되세요?
아, 요즘에는 이제 유치부 간사로 섬기고 있는데요. 그래서 주중에는 과제도 하면서 이제 강의 들으면서 그리고 설교 쓰고 이제 요즘에는 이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려서 이제 그 영상을 찍고 또 편집하는 이렇게 주중에 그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네.
편집하는데 뭐 어려움은 없었나요? 처음 하시는 거죠?
아, 네. 한 달, 그러니까 초기에 그 편집을 했는데 새벽 한 4시까지 했는데 집에 가봤더니 이게 안 켜지는 거예요. 알 수 없는 형식이라고 해가지고 날아가서 그 첫 주에 이제 올리지를 못했죠. 그래서 그 다음 주에부터 이제 열심히 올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한 달 정도 지나가지고 좀 익숙해져서 편집을 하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는데 빨리 이제 아이들과 같이 예배를 드리고 싶네요. 네.
위키즈?
아이 퀴즈. <laughs>
네, 저희가 이번에 퀴즈를 두 문제를 준비했어요. 첫 번째 문제는 이게 쉬운 문제로 해서 그 정답을 맞출 시 상품 5,000원, 틀리면은 저기 보이시는 거 뽑기 1회. 그리고 이제 첫 문제를 맞추시면은 이제 두 번째 문제를 풀 수 있는 기회로 넘어가요. 거절할 수도 있는데 넘어가면은 두 문제, 이번 문제 맞출 시 정답 상품 5만 원.
어허.
그리고 틀리면은 그 상품 다 날아가고 다시 뽑기로 넘어가고.
아.
도전하시겠습니까?
네. 아, 퀴즈. 아, 퀴즈.
아유,
보고서 그럼 바로 뭐 퀴즈를 풀면 되나요? 시간이 제한이 있나요?
시간 제한 없습니다.
제한은
아, 제한이 없군요.
뭐 찬스는 없죠? 제가 보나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니면 아, 네네네.
우리나라 최초의 통조림은 조선시대 전남 완도에서 생산한 이것 통조림이다. 이것은 불로장생을 염원했던 진시황제가 사랑한 식재료인데요. 흔히 바다의 산삼이라고 불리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객관식입니다.
아, 객관식이에요?
1번,
아, 오늘 아침에 먹은 것 같아가지고 한번 예.
아, 이걸 먹었어요? 아침에?
예.
1번 전복, 2번 해삼, 3번 미역, 4번 멍게.
어? 전복 같기도 하네. 제가 <laughs> 생각한 무기가 없는데 다시 제가 생각한 참치요.
생각한 보기가 뭔데요? 참치요.
참치요.
다시 이거 2번 문제 아니에요? 1번 문제 맞아요? 아, 알겠습니다. 이거 말하면 되나요?
네,
정답 1번
정답? 1번? 1번 뭐죠?
전복.
정답은 1번 전복입니다.
뭐야? 진짜 긴장감 하나도 없네. 긴장감이 한 개도 없어 진짜.
장갑은 편집에서 알아서 해주실 거니까요.
긴장감이 한 개도 없어.
다시 할까요?
정답은 정복입니다.
두 번째 문제 도전하시겠어요?
네, 도전.
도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시국 주거놀이를 통해 대단하다 상을 받은 청년은 누구일까요?
제가 생각나는 사람이 보고 올걸.
5명 받았어, 5명. 정답은 김창범.
김창범.
바꾸실 게
틀린 것 같은 건. 근데 앞에서 작가님이 <laughs> 그래서 그대로 갈게요. 그대로.
아,
김창범 하겠습니다. 네.
김창범?
틀렸습니다.
아, 네.
아,
누구시죠?
정답은 양은서 청년.
아쉬운 김에 바로 뽑기 한번 해볼까요?
네네네. 엄청 좋아하시는데 지금. <laughs> 뭘 아쉬워요? 좋아하시는데.
주황 색깔 그 뽑기 공을 뽑으시면 됩니다.
저희가 아직
와, 이 상품이 나오네요.
읽어주세요.
은은하게 오래가는 섬유향수.
좋은 상품 받아가시네요. 이게 저희 상품 중에 몇 안 되는 상품이거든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예.
축하드립니다.
아, 가격을 이렇게 다 써있네요.
가격은 비밀이고요.
네. 아, 네.
얘기하시면 안 되고. 위험해요. 이거 반납하실 수가 있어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져가요, 이거.
아, 아쉽네요. 아, 이거 5만 원에 1,000원이 됐네.
이거 설교할 때 뿌리면은 애들 애기들 되게 좋아하는 향이니까 제가 특별히.
아, 네.
축하드립니다.
아, 은서, 아.
자, 이번에 보고 싶은 청년들을 찾아가는 프로그램 위 네, 이번에 만나볼 청년을 모셨습니다.
퀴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민규입니다.
나이랑 학교랑 이름만 하지 말고.
아, 저는 24살이고 학교는 졸업했고 이제 취업 준비를 하고 있는 신민규라고 합니다.
첫 준비 어디 준비하고 계세요?
아, 지금 코캄 준비하고 있습니다.
코캄이 정확히 모르는 청년들을 위해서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저도 잘 모르겠는데. <laughs>
<laughs> 본인이 또 모르는 것을 취업 준비 중인 신민규 청년을 모셨고요. 이번에 저희가 청년을 모시고 <laughs> 퀴즈를 이렇게 준비를 해왔어요. 그냥 가긴 아쉽잖아요. 뽑아가시면 됩니다. 27번 문제고요. 8월 23일은 더위가 그친다는 뜻에서 이름 붙여진 처서이다. 이것은 처서가 지나면 입이 삐뚤어진다는 속담은 여름철 기승을 부리던 이것이 처서가 되면 기세가 누그러진다는 뜻인데 이것은 무엇일까? 자, 보기가 있거든요. 1번 모기, 2번 하루살이, 3번 파리, 4번 소금쟁이.
정답 말해주세요.
모르겠는데, 잠깐만. 들어본 2번 하루살이.
2번 하루살이? 바꿀 기회가 있는데요.
어? <laughs>
바꾸실 건가요?
아, 안 바꿀게요.
안 바꿔요?
예, 네.
후회 안 해요?
후회 안 해요.
정답은?
자, 바꿀 기회를 저버리고 정답은 1번 모기였습니다.
아이고, 아쉽네요.
<laughs> 네, 아쉽게도 1단계 문제에서 탈락하셨고요. 그래도 이제 저희가 상품은 드려야겠죠. 이제 뽑기 기회가 있는데요. <laughs> 접이식 홀로그램 거울. 매일 아침 거울 속에 나에게 말해주세요. 난 너무 사랑스러워. 여호수아 청년부에게 하고 싶은 말 이런 거 전해주시면 돼요.
고등학교 때 교회 좀 많이 못 나갔는데, 예, 코로나 끝나면은 교회 잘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보고 싶은 청년들을 찾아가는 프로그램 위 퀴즈.
퀴즈.
네, 만나고 싶은 청년을 찾아가는 프로젝트 위 퀴즈.
퀴즈.
네, 이번에 만나본 청년은요, 항상 찬양할 때마다 즐겁게 은혜롭게 찬양하시는 분이죠. 바로 김미정 청년을 모셨습니다. 박수!
아, 예.
안녕하세요.
청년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호사 청년부의 김미정이고요. 좀 취미로는 독서, 책 읽는 걸 좋아하고 또 음악을 사랑하는 그런 청년입니다.
음악은 보통 어떤 장르 들으세요?
뭐 CCM도 좋아하고 뭐 다양한 장르 좋아하는데 요새는 뭐 트로트, 네, 요즘 대세라 트로트도 좋아하고 그래서 너무 좋고 또 요새 뮤지컬 그 음악도 듣고 다양하게 잘 듣는 사람이에요.
트로트가 김미정 청년의 근황을 들어봤고요. 이제 저희가 또 이렇게 모셨는데 그냥 넘어갈 수는 없겠죠?
네.
We quiz? Yes.
Yes.
Yes. 오케이. 좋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문제를 뽑으시면 됩니다.
아, 나 지금 긴장되네.
옆에 작은 자기님한테 넘겨주세요.
미국 플로리다주는 시민들에게 피해를 주는 노숙자 문제가 심각하다고 합니다.
아, 이거 알 것 같아요.
최근 이 노숙자를 쫓아내기 위해 특단의 조치를 내렸는데요.
네. 네.
바로 동요를 반복 재생하여 노숙자들의 짜증을 유발해 스스로 떠나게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 여기서 사용된 동요는?
3번 아기상. 아기상어. 아기상어 3번.
3번 아기상어 정답입니다. 방금 네.
야, 너무 이렇게 쉽게 맞춘 거는
방금 그 악기는 뭔가요?
이거 카주예요.
카주요?
카주. 이게 필인데 그냥 어떻게 보면 입으로 진짜 허밍을 둬서 이렇게 부르면 된다.
네.
한번 불러주세요. 제일 자신 있는 걸.
네. 제가 노래를 좀 틀어드릴게요. 까지 하겠습니다.
와.
이게 이 아껴둔 사랑을 위해가 이게 90년대 노래라 그 청년분들은 잘 모르실 텐데 요새 제가 너무 좋아해서 좀 꽂히게 듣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긍정적인 기운도 받았으니 다음 문제를 이어가실 건가요? 아니면 5,000원에서 만족을 하실 건가요?
두 번째 가야죠. 콜.
자, 다시 하면 뽑아주세요. 요한복음 3장 16절을 정확하게 외워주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멸망하지 <laughs> 이처럼 멸망하지 않고 이는 이 세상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주리라. 뭐지 모르겠어요. 이게 또
시간은 많으니까 천천히 생각하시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이는 좀 아닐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이게 제가 너무 긴장을 해서.
아, 정말 아쉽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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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쉽게 틀리셨지만, 그래도 근접했으니까, 예, 저희 이제 뽑기권이 저전에 한번
어, 어,
너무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쉽지만 저희는 언제나 선물을 드리고 가기 때문에
예, 아유, 네. 나 어떻게 뽑아야지 이거?
초코하임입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네, 이제 이렇게 갑작스럽게 저희가 찾아왔는데 지금 퀴즈를 하고 상품 받아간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어. 아, 사실 요새 좀 힘든 시간이잖아요. 뭐 힘든 이 시기라서 너무 좀 여호사 청년부들 많이 보여주지 못해서 진심으로 죄송드리고 요즘 이 힘든 시기를 잘 이겼으면 좋겠어요. 저도 또 개인적으로 손을 씻고 또 개인적 위생 잘 지키시고 좀 여러분들 정말 이거 사랑합니다.
네, 박수. 자, 보고 싶은 청년들을 찾아가는 프로젝트 위
이 온다고자.
퀴즈.
퀴즈 박수. 고맙습니다.
아, 진짜 나 진짜 너무 신났어.
긴장해서.
맞출 줄 알았는데.
들어가세요. 바이바이.
봄을 닮은 따스한 주님의 사랑이 불어오자.